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아니 근데 그걸 어디다 써?
오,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
운명의 끝은 죽음.
여기 있으면 눈에 잘 띄긴 하겠지만.
운명의 끝은 죽음.
이 천군출 어디다 써요? 진짜 쓸모없어 천군출.
더블 L입니다.
더 드링 11 할 때는 달달하게 쓰기는 하는데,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간판은 제대로 달려있는 것
근데 매그너스가 천군출을 쓸 일이 있나? 아 맞아, 이거 루트 좀 느리기는 한, 아 뭐야, 공속이 많이 느린 루트긴 한데, 근데 공속을 보고 쓰는 그런 컨셉이 아니잖아 이거는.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더블 L입니다. 아직 좋은데. 빵
운명의 끝은 죽음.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아깝네.
별 하나가 적군요.
와, 제법 괜찮은데요?
나이스. 잘 잡았다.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이거 진짜 만든 사람 완전 변태야 변태.
쓱싹 쓱싹.
네, 물론 제가 내부장을 욕하는 게 아니지.
호텔 청소는 꽤
어떻게 이런 끔찍한 혼종을 만들 생각을 했을지 아주 궁금하네요.
별 하나가 적군요.
영리한 장치가 있네요. 성당도 청소부가 필요할 텐데요. 쓱싹 쓱싹.
야한 따여있네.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아, 버니스 오거든? 이거 좀 처신을 잘해야 돼. 버니스 올라오니까.
운명의 끝은 죽음.
근데
Good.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아니, 제정신입니까, 요마?
쫓아가겠다.
아니 뭐 나한테 그렇게 운석을 주고 싶다면 뭐 어쩔 수 없고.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이 세상에 저거를 그냥 배 찍어 먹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운명의 끝은 죽음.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빠서 말이죠.
유지에서 하나 죽고 저희 병원에서 쿠팡 준비합시다. 유지에서 머리띠 죽자. 머리띠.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응? 없나? 이 박쥐가 없네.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자네 설마 머리띠가? 없네요.
쓱싹 쓱싹.
이거 루크 옛날에 치명타 엄청 셌을 때 너프 먹기 전에는 막 동물한테 평타 1000도 뜨고 그랬는데
별 하나가 적군요.
여기 이따가 볼까요?
그때는 진짜 적게 살았지 사람들이.
다치면 이곳으로 도망오면 되겠는걸요?
여기 생나 먹고 청고 뽑아도 되고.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
쿠팡은 좀 더 아끼고 일단 우리 생나부터 캐자. 설마 사람 있냐 여기?
쓱싹 쓱싹.
수상한데.
청소부 부르셨나요?
근데 내가 동물을 너무 안 잡았어. 아직 진화도 두 개밖에 못했다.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사람만 잡고 다녀서 그런가 제가 동물을 못 잡았네.
아, 조금 쉬었다 마저 할게요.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일단은 청고부터 가자. 청고 넣으면 캐릭이 달라지니까 일단 청고 갑시다. 포인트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그냥 존버 해가지고 하초손 뽑아야 되고.
이렇게 그럴듯하게 나올 줄은 누구보다 깨끗하게 치울 수 있겠어요?
어? 아니 글슈 탐나는데? 캐시군 그 글슈 놔주면 안 될까?
더블 L입니다.
아, 이걸 들개가 있네.
아, 미안 미안.
시작.
일이라서 말이야.
눈 감고 계세요.
쓱싹 쓱싹.
치료할게요. 당신의 축복을.
청소는 제 전문이니까요.
빠바바바.
금방 끝납니다.
저런, 절 깨우셨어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옳지, 그대로 계세요.
아이 세네.
이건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려나?
부르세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내가 지네. 캐시가 잘하네. 내가 너무 지성이 없었다. 아까 그냥 궁 쓰지 말고 Q 썼으면 잡았을지도 모르겠어.
아, 조금 쉬었다 마저 할게요. 어허, 의사 선생님은 벌써 퇴근하셨을까요?
아쉽네.
편하게 청소할 수 있겠어요?
와드가 너무 없으니까 좀 수급하러 갑시다.
사람이 많았던 만큼 쓰레기도 잔뜩 남아있네요.
와드가 너무 없어.
이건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려나?
궁진화냐 이 슬로우냐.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딜 한 번에 우겨 넣기는 궁진화가 맞는데 나는 이진할래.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더블 L입니다.
아, 골목길이구나. 복고 골목길 먹으러 가자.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쓱싹 쓱싹.
꼭지나 먹으면 오토함지 가자.
쓰레기는 치우면서 갈까요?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뭐하러 없나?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부르셨나요?
자, 저만 믿으세요.
아이, 딜 살벌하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부르셨나요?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부르셨나요?
어, 내가 이겼잖아.
건데? 아직 더러운데.
부르셨나요? 의사가 왔습니다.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나이스. 이거 두 개 씁시다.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두 개 씁시다.
별들이 많이 흐트러졌네요.
이걸로 충분해.
오, 청소할 맛이 나겠는데요.
야, 좋다 좋다. 치감 없어지기는 하는데 그렇게 치감이 필요해 보이지는 않아. 아디나야 뭐 나중에 쿠팡 해가지고 파초선 뽑으면 되겠지.
더블 L입니다.
봐봐, 아니 깡공템 두 개 스증템으로 바꿨는데도 금강제에 700 뜨는 거 보면
졸업을 했던가 안 했던가? <laughs> 가물가물해서요.
진짜 금강저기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아니 봐봐, 평타에 700이 떠. 700이.
쓱싹 쓱싹.
아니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아니 왜 3레벨이냐 얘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아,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오토암즈 파초선 나쁘지 않다.
더블 L입니다. 자, 저만 믿으세요.
여기 발소리 나는데? 아디나네요. K 아디나.
길흉은 행성에 정해주죠.
쓱싹 쓱싹.
아이 드라우스 이름 어렵네.
야, <laughs> 삐걱거리는 소리가 요란한걸요?
저건 이미 늦었고.
예쁘지.
아니 사거리씨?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아니 사거리.
어떤 별이 빛날
여기 사람 많아서 이거 못 먹어. 위클 절대 못 먹어. 사람 너무 많아.
오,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
그냥 위클으로 낚시하자 이거. 아그누스 템 밑쪽이네요. 마크도 있고. 아디나를 먼저 잡자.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태양의 영향권이에요.
광환의 빛.
어여이,
방금
결과
설마
그게 나무 열매였나?
이어졌어요.
설마 자진해서 여기 구석으로 돌아갈 줄이야.
정상으로 시작해볼까요?
이게 내가 스킬 너무 못 맞춘다.
자, 저만 믿으세요.
불같은 연기가 보여요. 운명을 이어볼까요?
청소 제 전문이니까요.
에라이. 슬프네요. 내가 루크를 너무 못한다. 근데 내가 루크를 너무 못해. 잠시만, 얘네 위클 치는데 빨리 막으러 가자.
더블 L입니다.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아니 내가 설마 이걸 놓칠 줄은 상상도 못했네. 나 루크 왜 이렇게 못하냐?
더블 L입니다.
나 루크를 너무 못해. 내가 진짜 뭐라 할 말이 없네.
이런 숲에는 자연의 청소부가 산답니다.
가겠습니다.
아 빨아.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자, 나갈 시간이다.
여기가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운명의 끝은 죽음.
영리한 장치가 있네요.
이게 뭐람? 3판 8 하자고? 나쁘진 않은데?
하하, 이렇게 느긋해도 되는 걸까요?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여기가 더러워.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조심하세요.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아니? 아니 위클라인? 아니 위클라인 대체 뭘, 아니 어디로 가는 거야 임마?
이런 숲에는 자연의 청소부가 산답니다. 자, 저만 믿으세요.
을 막지 마라. 막지 마.
쓱싹 쓱싹.
에라이. 나 게임, 나 루크를 너무 못해. 나 왜 Q를 못 맞춰.
누구보다 깨끗하게 치울 수 있겠어요?
나한테 뭐라 하지 마. 루크 어려워. 뭐라 하지 마요.
어디 보자. 쓱싹 쓱싹. 아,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아니 나 이렇게 풀템 뽑았는데 설마 지진 않겠지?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
막 매그너스한테 원컴 당하고 그런 거 아니겠지 설마?
이런 숲에는 자연의 청소부가 산다.
나 좀 이템 뽑고 지면 억울한데? 아 잠깐만, 바바라를 흡수한 매그너스?
바바라를 흡수한 매그너스라고.
잠시 여유를 가져도 되겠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 그냥 Q 안 써도 이길 것 같아. 나 너무 세 지금.
뭐든지 치워드리겠습니다.
봐봐, 봐봐, 매그가 나 Q 2타도 이거 무청으로 씹었거든? 근데 매그가 딸리잖아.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루크가 너무 세 지금. 위클까지 있어가지고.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방금 그게 나무 열매인지 쓰레기인지.
오케이.
아, 조금 쉬었다 마저 할게요.
별빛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이념, 카지드, 그중 2개, 가벼운 발걸음. 뭐 부가효과만 덕지덕지 쳐발라놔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평타만 쳐고 사람 죽게 생겼어. 아니 마국수가 공부가 없잖아.
쓱싹 쓱싹.
아니 다들
조금 서두르는 게 좋겠죠?
왜 이리 도망을 가지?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나는 Q 따위 쓰지 않지.
여기가
오로지 평타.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오로지 평타. 끝.
조심하세요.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이거 탑 하나 버리고 성범 있읍시다.
태양이 함께하기를.
아직 덜 치웠는데. 금방 끝납니다. 들켰다.
전체를 바라보도록 하세요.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하하. 아 이그
쓱싹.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조심하세요.
와 이건 진짜 지는 게 말이 안 됐다.
오늘의 수고비는 먼저 알려드린 계좌로.
심지어 매그 벽궁까지 성고비로 씹었어. 이렇게만 보면 루크 진짜 희대의 사기 캐리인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그냥 금강저가 사기인 게 아닐까?